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도 재귀대명사 혹은 목적어 그 쓰임이 어떻게 되는지 문제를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nfortunately, the culprits behind much of our anger, lack of time, annoying spam mail, and mega levels of stress are not likely to resolve them 혹은 themselves. 여기서 일단 불필요한 걸 빼야 되는데요. 빼기 전에 내용부터 알아보죠. 불행히도 우리 분노의 많은 부분의 이면에 있는 뭔가 잘못한 사람. culprit가 원래 뭔가 잘못한 사람이지만 여기서는 사람이 아니죠. 왜냐하면 이 짝대기 사이에 있는 것이 사람일 가능성은 거의 없거든요. 따라서 우리의 분노를 많이 이거 유발하는 것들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자, lack of time, 시간의 부재, 시간이 없다는 얘기죠. 또 annoying spam mail, spam mail은 뭐 그대로 spam mail이고요. annoying, 짜증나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mega levels of stress. 그냥 levels of stress 하면 스트레스의 양, 스트레스의 정도 이 정도인데 거기에 메가가 붙습니다. 엄청난 스트레스란 얘기죠. 이렇게 엄청난 스트레스 등은 그 다음에 are not likely to, be likely to 동사 원형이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not likely니까 가능성이 없다 이거죠. 그러면 resolve them이냐 themselves냐 이건데요. 일단 resolve라는 것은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지만 solve와 국어적 의미 동일합니다. 하지만 한 번 해결하고 그 다음에는 그것이 영원히 영구적으로 해결되는 개념, 그러한 개념이 resolve죠. 그러면 resolve them은 뭐죠? them이라는 건 여기에서 culprits, 즉 짝대기 안에 있는 것들이 아닌 다른 복수가 돼야 되는데 안 되거든요. 따라서 결론적으로 답은 themselves입니다. 그런데 이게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 뺄 수 있는 걸 한번 빼보죠. Unfortunately, 불행히도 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e culprits behind much of our anger 에서 behind 다음 다 빼도 됩니다. 그러면 짝대기 안에 있는 세 가지 빼도 됩니다. The culprits are not likely to 빼도 됩니다. 그냥 resolve만 남기면 되는 거죠. 따라서 the culprits resolve themselves가 됩니다. 뭔가 문제를 일으키고 우리의 분노를 일으키는 것들은 스스로가 해결되지 않는다. 아주 간단하죠. 하지만 영어가 익숙하지 않거나 독해가 어색하신 분들에게는 이러한 내용이 상당히 난이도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이럴 때는 불필요한 것을 빼야 된다. 하지만 지난번 좀 됐죠? 말씀드린 대로 무엇을 빼야 될지 무엇을 빼지 말아야 될지 아는 것 자체도 이미 상당한 영어적 반열에 올라있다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자주 반복을 해보시기를 강하게 제안드립니다. 반복하다 보면 아, 이렇구나 라고 이렇게 잡히게 되죠. 저희 과거에 재귀대명사를 다룬 내용이 있습니다. 그 부분도 다시 참조해 주시면 아주 도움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른 어떤 재귀대명사가 쓰이는 내용의 문제를 찾아보았으나 현실적으로 봤을 때 다른 재귀대명사 I는 myself, we는 ourselves 이런 것 등은 대단히 지칭을 추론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them과 themselves가 지칭 추론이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속 them과 themselves를 나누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문장, 이것도 결국 them과 themselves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마지막 문장은 목적어가 아니거든요. Not all children of successful people will become successful. Them 혹은 themselves. 모든 성공한 사람들의 자녀들은 not이 제일 앞에 붙었죠? 그러면 모두가 뭐뭐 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되죠. 모든 성공한 사람들의 자녀들이 꼭 성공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일반적으로 목적어 자리잖아요. 그런데 become이 여기서 목적어를 동반하는, 즉 어떤 구체적 동작이 돼서 그 동작의 결과를 받는 것이 있느냐? 없죠. 그러면 뭐죠? 재귀대명사 강의에서 이미 말씀드렸지만 목적어 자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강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강조를 할 땐 문장에 어디와도 상관없겠지만 일반적으로 지칭하는 것 바로 다음에 올 수 있어요. 물론 여기서처럼 모든 아이들 그들 자신이 해서 not all children themselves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렇게 become successful themselves 이렇게 좀 떨어뜨리게 되면 옆에 바로 붙었을 땐 children이니까 them이다. 이상하다. 그러니까 themselves다 이해되지만 이런 식으로 떨어뜨려 버리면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그러다가 them인가? 아닌가? 하다가 무너지게 되죠. 일반적으로는 them을 여기서는 집어넣어 봤을 때 말이 안 되는 거 아시겠죠? themselves를 집어넣어도 말이 되나요? 네, 됩니다. 이 경우는 강조기 때문에 화장이에요. 화장은 안 해도 그만 해도 그만이거든요. 따라서 이 화장의 경우, 즉 강조의 경우는 그것을 빼도 말이 아무런 이상이 없게 되고요. 집어넣어도 이상이 없습니다. 근데 them은 없으면 그냥 자연스러운데요. 있으면 말이 많이 이상하거든요. 따라서 이때는 강조로서 themselves, 즉 재귀 대명사를 써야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주 간략하게 them과 themselves, 어쩌다 보니 계속 them과 themselves인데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자세히 나누어 보았고요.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요. it, one, another 등 이것들을 발췌해서 여러 내용을 하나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